일단 픽업은 전반이 느비예트, 후반이 라이오슬리, 이렇게 두 명이 픽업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순서가 라이오슬리부터 보여주길래 아, 얘 전반이겠구나 했는데 얘들이 변화구를 틀었어요. 변화구 틀어가지고 느비예트가 전반으로 돼 있는데, 그럼 일단 느비예트부터 먼저 얘기하자. 자, 여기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정숙.
물방울 3개 있죠.
거품이 되어라.
그리고 하이드라포, 요거 여기 핵심이에요. 느비예트 주력이 될 스킬이죠. 강공격. 이 친구는 강공격 위주의 캐릭입니다. 역시 버튼을 꾹 누르고 있겠죠. 공중에 떠 있습니다. 공중에 뜨면서인데 움직여져요, 보시면.
恢复他的生命值，并缩短蓄力所需的时间。
그리고 강공격은 체력을 지속적으로 소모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군가가 이 친구의 체력을 증가시켜줘야만 이득이 발생하는 구조가 되겠죠.
持续对前方直线区域内的敌人造成水元素范围伤害。
움직일 수 있죠, 보면요.
那维莱特当前的生命值越高，重击造成的伤害也就越高，而他的元素战技、元素爆发则可以生成一种叫做元
그리고 체력이 높을수록 강공격의 피해량도 높아지고, 원소 스킬이랑 원소 폭발을 사용하게 되면 이런 원천의 물방울이 생성되는데, 강공격을 사용하고 있을 때 원천의 방울을 흡수하는 형태의 메커니즘이죠. 그리고 자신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차지 소요 시간을 줄입니다.
队伍中时，队伍中
요거는 생활 특성. 요 이동 속도 있으니까는 느비예트 파티에 있고 프리미네 파티에 있고 그 수중 최고네, 그죠? 느비예트는 강공격을 위주로 전투하는 on-field 딜러격 캐릭터다. 딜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테스업 하신 분들 얘기로는 뭐 딜이 잘 나온다 얘기는 있으니까 일단 딜러에 속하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체력을 잃어야 하는 컨셉인데 뭐 하이드라포 쏘고 있을 때 체력을 잃는다 그러잖아. 그리고 주변에 나온 물방울들을 챙겨서 흡수하면서 회복도 되고 강해지는 컨셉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체력 개수로 보이고요. 원소 입자를 좀 봅시다. 원소가 입자가 4개 보이거든.
像那维莱特当前的生命值越高，重击
이 스킬, 여기 이 스킬이거든. 4개네. 하나, 둘, 셋, 4개였어. 그리고 요거를 흡수하는 게 컨셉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강공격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야. 6개인데 3개를 흡수하고 하이드라포를 쐈어. 그리고 이게 지속시간이 끝난 건지 일부러 끄는 건지 모르겠지만 끝나자마자 3개를 흡수하고 또 쏜다.
그러니까 저기 나와 있는 원천의 방울을 잘 생성하고 흡수를 잘 해야 운영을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그런 캐릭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강공격이 여러 가지 컨셉들이 일치되어 있겠죠. 강공격 피해량을 올려주는 뭐 특징이 있다든가 아니면 원소 반응 관련된 게 뭐 있다든가. 여기서 보여주는 건 빙결이랑 개화랑 쓰는 것처럼 보여주긴 했는데 현재는 만개가 제일 세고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마 얘 비둘기 아니야? 플레이랑 패슬이네요. 그죠? 아무튼 이렇고요. 밑에는 한번 읽어보자. 원천의 방울은 느비예트의 차지 공격으로 형성하는 문양을 더욱 빠르게 완성하며 느비예트의 체력을 회복시킨다. 문양이 완성되면 느비예트는 강공격의 공정한 판결을 발동해서 전방 직선 구역의 적에게 지속적인 물어서 범위 피해를 주고요. 원스랑 원폭은 원천의 방울을 생성한다. 강공 쓸 때 원천 방울 흡수 여러가지 이득을 보고 뭐 쿨감 얘기는 당장 있었죠. 다시 흡수, 또다시 강공격. 이 과정 중에 체력을 잃었다가 흡수로 다시 체력을 회복했다가 반복하는 그런 캐릭입니다. 자, 역시 체력을 잃었다 회복했다 컨셉이니까 저는 무엇을 준비했다. 요게 제가 준비한 거죠. 무기는 대충 아무거나 끼고 있고 바바라한테 끼워뒀는데 저번에서 좀 수정이 되었습니다. 조금 더 좋은 성유물이 떠서 수정이 되었는데 여기에 무기랑 돌파 스탯 더하면 되죠. 이런 데다가 채물치를 준비했는데 채물채까지도 상당히 쓰기 좋을 걸로 보고 있다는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체력을 잃었다가 얻었다가 하는 컨셉이니까 역시 그림자 사냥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림자 사냥꾼 이렇게 되고요. 파티는 만개 쪽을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일단 제일 관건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눈여겨봐야 될 게 이거야.
的特征，持续对前方直线区域内的敌人。
그나마 명함으로서도 큰 문제는 없긴 할 거야. 근데 우리가 원신을 보게 되면 호두 같은 캐릭처럼 별자리 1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캐릭이 한 번씩 있단 말이야. 호두는 진짜 별자리 1의 의존도가 있는 캐릭이거든. 얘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왜 그러냐면은 이러고 있는 동안 적에게 공격을 맞으면 과연 안 넘어질까 넘어질까야. 높은 확률로 넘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본 명함 특성이 있을지도 의문이죠. 그래서 이게 별자리에 관련된 능력들을 줄지 이 넘어지는 문제가 있을 거야. 별자리 그런 거 넣어놨겠지 아무래도. 이게 좀 문제긴 해요, 제가 볼 땐. 그래서 파티에 이런 경직적 문제를 해결할 캐릭을 기용을 해야 하냐, 이것도 좀 중요한 요소가 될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장 대표적인 캐릭으로 예시를 들게 되면 종려죠. 파티에 종려를 기용을 해도 되는 여부가 별자리로 결정이 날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 공식에서는 알려주지 않았지만 원소 반응이 좀 의미가 있을 거거든. 그럼 그 원소 반응도 어느 정도 맞추려 그러면은 뒤에 파티 구성원도 좀 중요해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던 이물조합 있죠. 이물조합 하게 되면은 불리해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그 반응을 맞추기 위해서.
그럼 요것도 별자리의 여부에 따라 결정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게 푸리나가 여튼 이물 조합을 자꾸 생각하고 있는 이유는 물공명을 맞춰야 체력을 또 땡기고 얘가 원충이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진 않기 때문에 그 물입자를 함께 벌어줘야 원충을 쉽게 돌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나머지 물원소 한 개 캐릭을 기용해야 되는데 현재 있는 캐릭 중에서는 그런 캐릭이 존재하지가 않아. 심지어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 그냥 야란의 물이 야란의 궁극기가 떨어지지 않아도 이는 강공격 쓰는 캐릭이니까 누구랑 못 써. 이런 애들이랑 쓸 수가 없어. 일반 공격을 떨어뜨려야 발동을 해야 나가는 건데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은 얘가 피증이랑 물공명에다가 원충만 넣는다는 마인드로 들어가도 좋다는 얘기가 들렸었거든. 아, 이게 그러면 푸리나가 나중에 어떻게 설계될지 모르겠지만 얘가 설계돼서 나왔을 때 같이 어울린다 그러면 분명 이물 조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종려 한 개 놓고 나머지 한 자리 보게 되면은 반응 관련된 이점도 맞추기가 어렵지 않나. 여튼 이제 이런 걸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이제 별자리 의존도 생각은 하고 있어라. 더 얘기 못합니다. 하고 싶지만 얘기를 못해요. 근데 일단은 요까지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별자리 의존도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어라. 백출도 될 수도 있어요. 백출도 괜찮을 수도 있고 사냥꾼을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얘는 기획무기가 좋다는 얘기가 많이 들렸어요. 지금 새로 나오는 기획무기가 전무에 비빌 정도로 많이 올라오는 수준이다 뭐라는 얘기도 많이 들렸으니까 참고만 하고 계시고, 특히 전무 안 뽑는 분들 파티는 뭐 만개 아니면 그냥 물 두 개 조합, 카자 넣은 깡물 조합, 도리 놓고 하는 조합들, 빈결도 가능해 보이고 뭐 그 정도?